저도 지금 아직 상체 이완 안 했거든요. 여러분이랑 같이 풀 건데 혹시 저의 실시간 붓기가 빠지는지 체크를 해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저는 상체 풀 때 여기 귓볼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귀 뒤에 만져보시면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부터 이제 풀 건데 여기서부터 흉쇄유돌근, 쇄골 위 아랫부분을 풀 거예요. 저는 지금 여러분 목이랑 겨드랑이 쪽에 아로마 터치 팔 종 오일을 다 해서 좀 림프를 열어둔 상태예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만약에 근육이 지금 굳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어, 열을 좀 올려주세요. 뜨거운 물에 마신다든지 또 찜질을 좀 하고 오신다든지 뭐 반신욕을 하고 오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아로마 테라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하시고 오신다든지, 그래서 좀 열어두신 상태에서 제가 지금 진행하는 근막 이완을 하시면 훨씬 효과가 좋을 거예요. 스틱을 이 귓볼 쑥 들어간 부분에 꽂아주시고 발로 스틱이 밀리지 않게 걸어주세요. 귓볼에 스틱 꽂아주시고 발에 걸어주시고, 자, 이 동그란 부분이 귀 밑에 쑥 들어오게 해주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스틱 밀리지 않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셔도 돼요. 호흡하면서 되게 뻐근한 느낌이 들거든요. 턱을 살짝 들어서 웨이브 스틱의 볼이 귀 밑에 쑥 들어갈 수 있게, 괜찮으면 천천히 동전 백 원짜리 정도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 분 풀어볼 거예요. 이렇게 귀 밑에서 천천히 롤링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흉쇄유돌근 근육을 풀어주실 건데 이걸 막 이렇게 짓이기면 안 돼요. 그냥 천천히 가볍게 이렇게 살짝 살짝 제가 지금 후두염에 걸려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목 부분을 살짝 살짝 롤링 해주면 기침이 나오거든요. 감기 증상에 굉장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목 붓는 거에도 깔아앉는 효과가 있고, 이렇게 스틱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면서, 이게 세게 누르지 마세요. 그냥 천천히 살짝 살짝 림프절을 달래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롤링 해주면서 여기 근육을 풀어줘 볼게요.
저는 이거를 하고 나면은 목이 진짜 편해지고 목도 이렇게 길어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다른 건 못해도 이 루틴은 꼭 해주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일 분 정도 흉쇄유돌근 주변 근육들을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쇄골 위아래를 풀 건데, 여기도 쇄골을 기준으로 윗부분을 살짝 살짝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서, 처음에는 이 쇄골이 이렇게 등이 너무 말려있는 분들은 쇄골이 안 만져지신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냥 살짝 살짝 내 뼈 주변에 이 쇄골뼈 위아래 근막들을 살짝 살짝 이렇게 쓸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윗부분까지 이렇게 자꾸 풀다 보니까 이완이 가능해졌는데, 이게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 아랫부분, 어깨 끝쪽까지 이렇게 롤링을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롤링하면서, 저는 웬만한 괄사하는 것보다 이렇게 루틴을 롤링을 해주는 게 훨씬 저는 효과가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웨이브 스틱으로 롤링 해주면 어, 머리까지 너무 맑아져서, 이 흉쇄유돌근이랑 여기 근육들이 단축이 돼 있으면 어깨가 이렇게 말리거든요. 그럼 굉장히 피곤해지고 이제 모양도 안 예뻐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근육은 정말 필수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겨드랑이 부분, 겨드랑이 부분 풀어볼 건데, 여기도 이렇게 세게 짓이기라는 말이 아니에요. 살짝 살짝 동그란 원을 그려내듯이 살짝 살짝 문질러 주시다 보면 근막에 들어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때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느껴주시면서 살짝 살짝 이렇게 롤링 해주시는 거예요. 일 분 풀어볼게요. 살짝 살짝 롤링 해주시면서, 이게 너무 아프면 살짝 그냥 이렇게 정말 힘 거의 빼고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롤링. 우두둑거리는 근육들을 느껴주시면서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체가 안 좋은 사람들은 여기가 굉장히 잘 뭉쳐요. 목이 안 좋거나 등이 굽어 있거나 그러면 백 퍼센트 아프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로마 터치하고 이렇게 살짝살짝 롤링을 해주면 정말 얼굴 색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는 루틴입니다. 이렇게 풀다가 좀 더 이제 겨드랑이 제일 깊은 안쪽에 얘를 넣어주고 체중을 살짝 실어줘요. 음.
뻐근한 느낌이 들거든요. 단축이 심하신 분들은 손가락까지 약간 쩌릿쩌릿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상체를 살짝 무게를 실어서 호흡만 하셔도 충분해요. 괜찮아지면 근막이 이렇게 걸리는 부분을 발견을 하면 살짝 살짝 롤링, 정말 살짝 롤링 해줘도 손가락까지 뻐근한 느낌이 있거든요. 살짝 살짝 이렇게 롤링을 해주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조금 더 겨드랑이 끝부분까지 가서 롤링 해주면 이렇게 롤링을 해주는 거예요. 자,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쪽 귀 뒤에 쑥 들어간 부분에 웨이브 스틱의 동그란 부분을 대고, 처음에는 다리도 오른쪽 귀를 하실 때는 왼쪽 다리로 이렇게 스틱이 밀리지 않게 걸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들어왔으면 천천히 호흡하면서 꾹 밀어 넣어볼게요. 천천히. 턱에서 딱딱딱 소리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풀어주시면 정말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거든요. 턱에 힘을 주고 자나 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여기를 풀어주는데 뻐근한 느낌이 항상 있더라고요. 이 귀 밑에 있는 근육들이 또 턱 관절을 이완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롤링하면서 이완. 자, 흉쇄유돌근 천천히 한 칸 한 칸 이렇게 살짝살짝 굴려주면서 이완. 감기 증상이 저는 여기 흉쇄유돌근 주변을 이렇게 풀어주고 나서 저는 굉장히 목이 편안해졌거든요. 옛날에는 그냥 이 상태로 두면은 무조건 주사 맞아야 끝나는 거였는데 병원에 안 가고 이렇게 롤링 해주고 또 호흡기에 좋은 아로마 테라피 하고 하니까 병원 가는 횟수가 훨씬 줄었어요. 결국에는 이 여기 목 주변도 근막이 말랑말랑하고 순환이 잘 되면 그런 관련 질병들도 좀 컨트롤이 쉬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꾹. 자, 이번에는 쇄골 위아래에 이렇게 윗부분도 롤링.
아랫부분도 이렇게 어깨 끝자락까지 이 말린 어깨를 펴주겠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관리하는 게 결국에는 그 셀프로 경락 마사지 하는 거랑 저는 비슷한 <laughs> 효과를 주는 것 같거든요. 매일매일. 결국에는 여러분 그 얼굴 관리한다고 얼굴만 풀면 안 돼요. 여기를 다 풀어줘야 얼굴이 조금만 터치를 해줘도 좋은 효과가 있지, 얼굴만 문지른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 주변, 겨드랑이 앞부분, 자, 무게만 실어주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고 호흡. 마찬가지로 여기 근육도 잘 안 들어가면 호흡으로 컨트롤 하셔야 돼요. 둘, 셋, 천천히 롤링. 오른손잡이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른쪽은 라운딩 숄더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더 뭔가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천천히. 자, 깊은 쪽으로 스틱 넣어주시고 처음에는 힘 빼고 쭉 넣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괜찮으면 이렇게 롤링. 겨드랑이 끝쪽도 꾹, 여기도 꾹. 괜찮으면 롤링. 대고 호흡만 해주셔도, 체중만 살짝 실어주시면서 호흡만 해주셔도 충분해요. 이거를 지금 근육이 딱 넣었는데 땡땡 부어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걸 아 이렇게 깨면 더 굳어요. 더 굳으니까 제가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순환을 열어주신 다음에 살짝만 이렇게 터치해주셔도 훨씬 잘 풀리거든요. 아로마 테라피 찜질 꼭 선행을 해주시면 훨씬 관리가 쉬워요. 자, 마지막으로 가슴 쪽 근육을 또 이렇게 풀어주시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가슴 근육도 한번 일 분 동안 풀어볼게요.
이렇게 롤링을. 그래서 지금 풀고 있는 근육들만 롤링을 좀 꾸준히 해주셔도 어깨가 이렇게 말리는 거를 굉장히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 전후에 저는 이렇게 스틱, 저번 주에 올려드렸던 하체, 상체는 이런 루틴 이렇게 꼭, 꼭 해주고 있어요. 진짜로. 여기를 잘 풀어주셔야 이제 어깨 운동, 등 운동, 전신 운동 할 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롤링에 이렇게 공을 꼭 들이셔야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이렇게 지금 귀 밑부터 시작해서 겨드랑이, 가슴 주변까지 우선 저와 함께 롤링 해봤는데, 이제 누워서 또 롤링을 한번 해볼게요. 스틱을 잡고 목을 후두하근부터 척추 주변 근막 이완할 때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목을 이렇게 가볍게 스틱으로 잡고 이완을 해주시고, 중간 부분도 또 이렇게 가볍게 이완을 해주실게요. 겨드랑이 앞부분에 이렇게 스틱을 대주시고 앞다리를 걸어서 앞가슴 꾹 눌러내고 제가 알려드렸던 루틴 다섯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눌러냈다가 후. 자, 제가 어디 롤링을 할 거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사십오 도로 비스듬히 누우셔서 이렇게 팔꿈치를 깍지를 껴주시고 롤링을 해주세요. 조금 더 올라오면서 이 부분이에요. 겨드랑이 끝자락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근육들을 근막 이완을 이렇게 롤링 해주시는 거예요. 엄청 아프신 분들은 대고 이렇게 호흡만 해주시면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롤링 해주시면서 어깨가 굽는 데에 큰 영향을 주는 이 근육들을 롤링으로 풀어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옆으로 누우신 다음에 아래쪽 다리 펴주고 앞가슴 눌러내고 다섯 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오픈, 넷, 다섯. 자, 다시 한번 손깍지 끼고 사선으로 이렇게 롤링하는 거예요. 여기를 롤링을 해줘야 굽었던 등 그리고 말렸던 어깨가 펴질 수가 있으니까 저와 함께 롤링도 일 분 해볼게요. 아픈 분들은 마찬가지로 왔다 갔다 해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겨드랑이, 어깨 끝부분 롤링을 천천히 해주세요. 이렇게 어깨가 말린 분들은 여기가 정말 잘 뭉치거든요. 그래서 롤링 하면은 막 소리 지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로마 테라피 찜질을 자꾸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어느 정도 몸에 열을 좀 올려놓은 다음에 롤링을 해주셔야 잘 풀리기 때문에 본인의 몸의 컨디션에 맞게 잘 조절하셔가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억지로 깨 부시면 더 굳어버립니다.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제 롤링 저랑 일 분 척추 주변 한번 풀어주고 스트레칭 동작 넘어갈게요. 자, 등 중간에 스틱 놓으시고 천천히 롤링 일 분 정도만 풀어볼게요. 둘, 셋. 이제 롤링이 좀 자연스럽게 되시려나요? 아, 여러분, 저도 정말 프로 유튜버처럼 댓글 소통 열심히 하고 하고 싶은데 저의 상황과 체력이 한계가 있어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제가 한번 여러분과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루틴을 한번 다시 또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만 더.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옆으로 일어나 주시고, 어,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어깨와 가슴을 딱 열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 자, 골반 레벨을 좀 맞춰서, 자, 스틱을 가지고 오셔서 목 뒤를 가볍게 이렇게 한번 롤링을 먼저 해볼게요. 옆에 근육도 풀어주고, 어깨나 가슴 근육이 많이 말려 있으신 분들은 이 지금 이거 드는 것 자체에서부터 손가락까지 쩌릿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하는 범위만큼 따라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자, 보세요. 이 상태에서 손목에 스틱을 걸어주려고 노력. 자, 흉곽 이렇게 들리지 않게 중립 마시고 내쉬면서 스틱을 여기까지 쭉 끌어내려 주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만 돼도 어깨랑 가슴이 굉장히 쭉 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골반, 허리 중립 상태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손목에 스틱을 걸어주시고 삼 센티미터씩 천천히 끌어내려 주신다고 생각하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면 돼요. 이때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살짝씩 좁혀준다는 생각으로 꾹 끌어내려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올렸다가 둘, 한 번 더, 셋, 빼줄게요. 어, 지금 여기 펴진 거 보이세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근데 저는 이제 또 이제 애기 하원하면은 다시 또 이렇게 될 거예요. 저는 제 몸을 알거든요. 뭐, 말릴 건 알지만 그래도 매일 풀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은 유지하면서 목선, 어깨 라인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 오늘 루틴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 굳어있는 근육 절대 그냥 롤링하면 안 돼요. 절대로 더 굳어요. 부상 생깁니다. 아로마 테라피, 찜질, 수면, 음식 다 이렇게 좀 제가 오늘 짧게 짧게 말씀을 드렸지만 한번 전반적으로 나의 생활 패턴을 체크를 해보시고 어, 거기에 이렇게 에스엠피를 더해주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거니까 천천히 또 저와 함께하는 전신 재조립 프로젝트 이어가 보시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골반 레벨을 좀 맞추는 스트레칭, 전신 스트레칭을 할 건데 또 다음 시간까지 지금까지 했던 척추 주변 상하체 이완 루틴 꾸준히 해주시면서 다음 수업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핏기 없는 얼굴로 칙칙하게 강의해서 죄송하고요. 저는 회복을 하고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